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버는정보 부의신호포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신포의 급등신호 리뷰하는 시간입니다. 네, 부신포의 급등신호는 현재 구십일 점 칠오 퍼센트의 성공 확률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기준에 의해서 이런 결과가 나타나게 되었는지, 그리고 부신포의 급등신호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그 사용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고 오겠습니다. 급등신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급등신호의 성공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급등신호 해당 종목이 해당 위치 지저스 라인이 되겠죠. 해당 위치에서 오 일 안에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 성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요. 오 퍼센트 미만 상승을 보여주면, 어, 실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해당 구간에 아예 속한 적이 없다. 해당 구간으로 진입한 적이 없다. 그렇게 되면 노카운트, 진입 없음으로, 어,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매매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지저스 라인은 지지를 받고 상승 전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높은 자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해당 자리에서 지지를 받았는지 이 부분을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자신들만의, 여러분들만의 매수 타점이 발생을 했다 라고 한다면 그때 매매로 이어나가면 승률이 높은 그런 매매로 이어나갈 수 있다. 이런 관점입니다. 따라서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각각 분할 매수하면서 접근하는 방법이 아니라, 어, 일 차에서 지지를 받았는데 그 이후 매수 타점이 나오면 매수 진행을 하는 거고요. 매수 타점이 안 나왔다. 그러면 패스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일 차를 지나와서 이 차까지 내려왔다. 그렇게 되면 다시 이 차에서 지지를 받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지지를 받고 나서 그때 매수 타점이 발생했다. 그러면은 그때 매수하는 그런 관점이 되는 겁니다. 영 차 같은 경우에는 현재 종가보다 위에 있는 가격대에 보통 영 차로 표현을 합니다. 상한가라면 상한가 종가를 기준으로 대부분 영 차를 표현하고요. 그래서 이때 주가가 영 차 위로 올라갔다가 그 이후 다시 한번 영 차로 내려오게 되면 그 영 차 구간이 어, 지저스 라인이 되면서 지지를 받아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자리가 된다. 그리고 관점은 똑같은 기준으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저스 라인이 무엇이냐? 이 지저스 라인은 지지와 저항이 반복적으로, 어, 발생하는 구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해당 종목이 갖고 있는 의미 있는 구간을 지저스 라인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고요. 이가 중추비 총 다섯 가지의 지저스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 가격대, 중심선, 추세선, 비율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비율은 삼 등분선, 사 등분선 혹은 피보나치 비율 혹은 일 대 일, 일 대 일 점 오, 일 대 이 이런, 어, 각각의 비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시가 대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시가 대응은 다음과 같은 그림으로 보통 나타냅니다. 그래서 시가 대응이 가능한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음날 보통 갭 상승으로 시가를 시작하는 경우가 많고요. 첫 번째로는 전일 종가에서부터 금일 시가까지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시가 갭을 띄울 그런 가능성이 높은 자리가 만들어지는 거겠죠. 즉 매수세가 유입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주가가 시가부터 시작을 해서 그 위로 올라가게 되면 처음에 시작했던 매수세, 그 매수가 그대로 어, 이어져서 시가 위로 주가를 끌어올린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주가가 시가를 깨고 다시 하락을 하게 되면 어, 그 전에 첫 번째, 두 번째 들어왔던 그 매수세보다 더 강한 매도세가 유입이 되면서 시가를 깨고 지지 라인이 되는 구간이죠. 이 시가를 깨고 하락을 했다, 즉 강한 매도세가 발생을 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인 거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주가가 시가를 재돌파를 해 주었다 라고 한다면 이때는 강한 매도세를 이겨내는 더 큰 매수세가 들어왔다. 즉 저항 라인인 시가를 돌파하면서 상승을 해 주었기 때문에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고, 그 강한 매수세를 이겨내는 더 큰 매도세가 발생을 했고, 그 매도세를 다시 한번 이겨내는 더 큰 매수세가 발생을 해 주었기 때문에 그래서 상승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그래서 시가를 돌파하거나 시가를 돌파한 이후에 눌림 지지를 받을 때 이때 우리가 매수 타점으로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저 그림에서 일 번 자리가 돌파하는 자리가 되는 거고요. 이 번 자리가 돌파 후 지지를 받는 자리가 되는 겁니다. 일 번의 돌파가 발생한 후 이 번의 지지 자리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도 있겠는데, 반드시 이 번 자리까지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시가를 살짝 깨고 올라가거나 혹은 시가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주거나 혹은 시가까지 내려오지 않고 그 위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서 턴에서 올라갈 수도 있다. 이 부분은 염두를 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시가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은 기준에 의해서 구십일 점 칠오 퍼센트의 성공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 부신포의 급등 신호. 자, 그럼 이번 주 한 주 동안의 종목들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 중에 한 종목 정도 보면서 우리가 실제로 매매를 한다 라고 했을 때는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미코바이오메드라는 종목이 되겠고요. 여기 이렇게 시가 대응이 가능하다라고 하면서 영, 일, 이, 삼 자 구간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분봉을 보니까 여기가 이제 월요일날이 됩니다. 그래서 월요일날을 기점으로 해서 살펴보니까 여기가 영 차, 일 차 구간이죠. 그래서 일 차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해 주어서 대략 이십구 퍼센트 정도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기준하고 있는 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은 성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다음 종목은 테라사이언스라는 종목이 되겠고요. 시가 대응이 가능하다라고 하면서 영, 일, 이, 삼 차 구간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금요일날 여기까지 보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월요일날부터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대략 영 차 구간 있는 데서부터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해당 종목도 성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박셀바이오라는 종목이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 시가 대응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 일, 이, 삼 차 구간 이렇게 진행이 됐죠. 금요일날 여기까지 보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봉을 봤더니 금요일날 여기까지 보고 말씀을 드렸었고 월요일날 이렇게 시가 갭을 띄웠어요. 그죠? 시가 갭을 띄우면서 뭐가 있었죠? 네, 주가가 갭을 띄우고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주가가 위로 올라갔다가 이 시가를 기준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시가를 기준해서 위로 올라갔다가 시가를 깨고 내려왔다가, 그죠? 그 다음에 다시 시가를 돌파 지지해주면서 상승. 그러면 이 그림이 결국 뭐가 된다는 거죠? 네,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었던 이 시가 대응의 그림이 되는 거죠. 시가 위로 올라갔다가 매수세 유입, 여기도 시가 갭이 있고요. 그죠? 그래서 매수세 유입, 그리고 시가 위로 올라가는 매수세 유입, 그 다음에 시가를 깨고 내려가는 강한 매도세 출현, 그리고 이 매도세를 잡아먹고 상승시켜주는 더 강한 매수세의 출현. 그래서 시가를 기준으로 해갖고 돌파 혹은 돌파 지지대 매매가 가능하다라는 말씀. 그래서 이 기준으로 보면은 대략 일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기준하고 있는 오 퍼센트 이상 상승이 발생해서 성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다음 종목은 휴맥스 홀딩스라는 종목이 되겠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시가 대응 가능하다라고 하면서 영, 일, 이, 삼 차 구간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한번 분봉을 보도록 할게요. 네, 분봉을 보니까 어때요? 여기가 금요일날 여기까지 보고 말씀드렸고요. 네, 월요일날 영 차에서 저항을 받다가 돌파해 주면서 상승해 주어서 영 차 구간을 기점으로 살펴보니까 영 차에서부터 대략적으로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였더라. 그래서 이 종목은 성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 우리가 기준하고 있는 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으니까. 네, 다음 종목은 포스코엠텍이라는 종목이 되겠고요. 시가 대응 가능하다라고 하면서 영, 일, 이, 삼 차 구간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금요일날 여기까지 보고 말씀을 드렸고요. 월요일날부터 예, 상승을 보여주어서 영 차 구간에서부터 대략 사십 퍼센트 정도 이상 상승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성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마지막 종목은 이엔플러스라는 종목이 되겠고요. 시가 대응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 일, 이, 삼 차 구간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금요일날 여기까지 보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영차 있는 구간에서부터 지지를 받고 상승을 해주면서 대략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우리 기준하고 있는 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와서 이 종목은 성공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한 종목 정도 보면서 우리가 실제로 매매를 한다 라고 하였을 때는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할 수 있을까, 이 부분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종목은 포스코엠텍이라는 종목이 되겠고요. 이제 금요일날 여기까지 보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네, 월요일날 쭉 하는데 영차 구간에서부터 일단 지지를 받고 있어요. 그죠? 지지를 받고 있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네, 요 꼭지들을 지금 돌파해내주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네, 하락 추세를 일단 돌파를 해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영차에서 지지를 받고요. 그 다음에 올라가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예, 요런 구간이 지금 저항이 되죠. 예, 요 저항을 일단 돌파를 해내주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네, 저항받고 떨어지고요. 지금 종가 캔들 완성 부분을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지금 윗꼬리가 달렸다는 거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 적이 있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캔들이 완성되기 전에는 이런 형태로 있다가 주가가 무너지면서 이렇게 지금 내려왔다. 그래서 지금 종가를 기준으로 해서 종가로 말씀을 계속 드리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돌파가 나왔죠. 보시면 제가 여기가 이제 저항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구간을 또 저항 한번 받고 돌파가 나오면서 이제 캔들이 안착을 했어요. 그죠? 그래서 이 구간부터 이제 매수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매수를 했다 라고 한다면 네, 올라가고 다시 한번 지지, 어, 다시 올라가고 올라가면서 어, 자, 캔들이 뽑아져 나오는 모습. 이미 이 구간에서부터 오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오면서 주가는 어, 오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서 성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캔들이 이렇게 나오다가 갑자기 쭉 가는 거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고점이 점점 가까우고 있다라는 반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고점이라는 거는 완전한 고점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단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예, 고점 만들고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중요한 부분은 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탁 치면 예, 이제 고점이 어, 나올 확률이 좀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치고 또 치고 캔들이 작아졌죠? 그럼 매수가 일단 작아졌다 라고 보시는 게 맞고 꺾이죠. 그러면 여기서 오 퍼센트에서 꺾, 그 익절을 하셔도 되고요. 오 퍼센트 구간에서 익절을 하셔도 되고, 보고 캔들이 완성될 때까지 봐야지 라고 했는데 또 올라가니까 또 수익, 만들어질 때까지 봐야지 했는데 캔들이 또 올라가니까 수익, 그 다음에 여기에서 떨어지니까 여기에서 익절, 이런 식으로 해서 십 퍼센트 익절 하셔도 되고요.
혹은 중간중간 분할로 매도를 하셔도 되고, 혹은 여기 보이는 오이평, 난 오이평 이탈하는지까지 볼래 라고 하고 오이평에서 이탈하는지 지지하는지 보면서 네, 익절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이평 이탈하는 거 보고 여기에서 이제 익절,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누차 말씀드리는 부분은 뭐예요? 요 기준, 요 형태, 요 방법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주 말씀드리고 있는 방법이다 라는 거. 제가 매주 말씀드리는 게 이제 일 년 이상 됐어요. 그죠? 예, 영상을 보시면 나오고요. 대략 어, 오십 주 이상 했습니다. 오십 주 이상 했다고 말씀드린 것도 벌써 몇 주가 지났어요. 일 년이 대략 한 오십이 주 정도 되니까 일 년 이상 됐다는 게 맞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 올린 그 영상 뒷부분에 매매를 어떤 식으로 할 수 있겠는가, 이 부분을 제가 어떻게 설명하는지를 어, 최소 오십 개 이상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오십 개 영상도 매번 똑같은 방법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거만 쭉 보셔도 매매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되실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브라보 시간에 이 부분에 대해서 따로 또 설명을 드린 적도 있으니까 정리해서 설명드렸던 적도 있다. 그래서 어, 그 부분을 또 참고하셔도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브라보 같은 경우에는 라이브는 여러분들께서 같이 참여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라이브가 아닌 녹화본, 녹화본은 이제 멤버십 분들에게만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라이브는 여러분들 무료로 다 보실 수 있고, 녹화본은 멤버십 분들에게 제공이 되는데 멤버십은 한 달에 어, 커피 한 잔 값 요 정도 제공이 되니까 해당 부분 참고하셔서 이 내용, 이전에 있었던 내용들도 어, 보시면서 유익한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신 분들 다들 떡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부의 신호포착은 비밀노트, 라인 단타 매매, 그리고 부신포 아카데미, 부신포 주꾸미, 부신포 세종스, 헤레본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주식의 기초부터 세력 매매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단타부터 종가 매매, 수익 매매에 이르기까지 매매 이론에서 실전 매매로 연결되는 체계적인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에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해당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통해 카페, 블로그, 홈페이지에서 다양한 정보들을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앞서 프로그램들에 대한 각종 후기들도 나와 있으니 이 부분을 참고해 보셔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토요일 저녁 아홉 시에 부심포와 라이브로 보나요 라는 브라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함께 실시간으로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도 좋을 것 같고요. 평소에 궁금하셨던 부분도 질문과 답변을 통해 해소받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매주 토요일 저녁 아홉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심리를 알고 차트를 보면 주식이 보입니다. 주식의 본질을 파악하고 세력의 신호를 포착하여서 수익에 이르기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늘 행복하시고요. 부신포와 함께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부의 신호포착이었습니다.